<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재배학을 우리가 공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재배학을 이제 공부를 하면서 가장 핵심이 뭐였느냐 하면은 결국은 자라는 거예요. 요만한 종자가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고 이렇게 자라서 열매를 맺더라. 이 과정이 재배학이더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의 종자가 이렇게 자라가는데 과연 어떤 인자, 뭐가 관여를 했는가를 보니 토양 속에는 양분이라고 있더라, 그죠? 이 애들이 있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뿌리가 얘들을 흡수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풍경부라는 애가 철이 들어서 막 몰아간다. 이렇게 9개와 촌스피크, K가 빠졌네요. 촌스피크 가마, 이렇게 양분을 흡수를 하더라는 거죠. 요거는 적지만 이것도 꼭 있어야 될 원소더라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C란 애는 과연 어디서 왔는가를 봅니다. 결국은 요 빼다가 CHO는 탄수화물의 뼈대가 골격이 된다 이거죠. 자, 바깥에 나무를 보면 저 나무가 어떻게 서 있을까? 나무가. 그럼 사람은 어떻게 서 있을까? 내가 어떻게 여기 서서 강의를 하고 터닝을 하고 할 수 있을까? 이상하다. 어떻게 지탱을 할까? 지탱한다. 지탱. 지탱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지탱한다는 말은 떠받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상하다. 저 나무가 바람이 흔들 흔들 하면서도 어떻게 한다? 지탱하고 있다. 수십 년 아니면 수백 년을 견디고 있다 하는 겁니다. 과연 뭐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구성 component죠. Component가 뭐냐 하는 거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쟤는 요즘 시즌이 하도 거시기한 시즌이죠. 거시기 뭡니까? 화재가 많이 나는 시즌이다. 불에 가니까 전부 타버리고 남은 게 뭐였어요?
재밖에 없더라. 재. 어? 아니 재. 재라고 하는 얘밖에 남는 게 없더라. 결국은 불에 타니까 열이 가해지니까 없어지는 것들이다 하는 거예요. 뭐 좀 거시기한 얘기지만 사람은 죽어서 죽으면 화장을 하죠. 통상. 화장을 하면 뭐가 남아요? 뼈만 남더라. 그럼 식물의 재하고 동물로 가겠습니다. 동물로. 동물을 화장을 했을 때 뼈만 남더라. 뭐의 차이일까요? 무엇이 차이가 날까? 이 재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많은 등불을 태웠는데 요만큼 한 주먹에 재밖에 남지 않더라. 재의 성분을 구성을 해보니 다 이 성분이더라는 거예요. 이 성분. 그런데 뭐가 없느냐? CHO라는 얘가 없더라는 거예요. 얘가 없다. CHO가 없어. 그러면 이만한 크기의 식물체가 요만큼만 재로 남았는데 결국은 그 사라진 엄청난 부분은 뭐더라? CHO라는 거였어요. 그 가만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여름철에 제일 좋아하는 과일, 뭐 어떤 식품이든 관계없어요. 뭡니까? 수박. 수박 좋았어. 그럼 수박을 그죠? 딱 잘랐어. 햇빛에 건조를 쫙 시켰어. 햇빛 말고 80도씨에 건조기에 드라이 오븐에 건조를 쫙 시켰어. 그 이틀 지났어. 하니까 이만한 수박을 slicing 했죠? 잘라. 근데 채반에 쫙 이렇게 이제 넣었어. 근데 요렇게 요거만 남아. 근데 이게 1kg이었는데 이 남은 거는 얼마다? 10g밖에 안 되더래. 99%가 뭐더라? 물이더라. 그죠? 근데 지금 우리는 태웠죠. 태우면 물은 H2O잖아. 요거잖아. 수소하고 산소잖아. 근데 탄소도 같이 날아갔다는 거예요. 태우니까. 그죠? 근데 얘들은 나머지는 남아있더라 하는 거예요. 얘들은.
그럼 얘들은 뭐냐 하면 얘들은 땅 속에서 흡수하는 유형의 형태를 가진 것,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물질이라고, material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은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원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총 9개, 6개에서 16대 원소라고 하는데, 요 CHO만은 H2O, 요 물은 수소하고 수소하고 산소죠. 요렇게 이제 결합을, binding을 하는 거죠. 결합을 해서 뿌리로 흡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얘는 나중에 태우면 싹 다 사라질 것. 그런데 나무가 저렇게 태우면은 한 줌에 절밖에 안 되는데 저렇게 서 있다는 거죠. 이만한 형체를 가지고. 그 힘의 원동력은 어디냐? 이 CHO. 결국은 우리가 그걸 일컬어 뭐라 한다? 유기물이라고 한다. 영어로 쓰면 organic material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유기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구상에 존재하는 초록색을 띠거나 초록하고 연결된 모든 생명체는 죽으면 다 이렇게 유기물로 변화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태워서 그냥 뿌리면 뭐가 있나요? 이 양분은 그대로 있죠. 물론 일부 변성은 있습니다만 양분은 있다. 물론 날아가는 것도 있지만 양분은 있는데 뭐가 없어지나요? CHO가 탄수화물이 없어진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유기물을 organic material, organic matter를 soil 속에, 토양 속에 넣어라, 투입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형태로 하라는 겁니까? 어떤 형태로? 태워서 하라 얘기 없죠. 어떤 형태로? 퇴비로, 소위 compost로, compost, 퇴비로 만들어서 투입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이 하늘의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작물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이제 자라는데 이 compost가 뭔가가 중요하다. 그런데 요 16대 원소 중에 CHO를 제외한 나머지는 뭐더라고? 반드시 토양에서 지금까지는 공급을 해야만 이 작물이 자랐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나오는 소위 hydroponics, 이게 이제 수경재배라고 합니다. 요즘은 이제 이 다리를 다 걸쳐서 이런 베드를 만듭니다. 베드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뭘 넣느냐 하면은 이 배지란 거, 토양 대신에 배지를 만듭니다. 여기다가 뭘 주느냐? 이 성분들을 투입해 준다는 거죠. 이 성분을 투입해 주니까 딸기가 자라고 토마토가 자라고 잘 자라고 열매를 잘 맺더라 하는 겁니다. 이게 어디서 기인한 거냐? 여기서 기인한 거다. 그런데 이거 말고 우리가 일명 토경재배라고 하는 토양 속에서 작물을 재배하는 것은 이렇게 안 한다. 안 하고 그냥 토양 속에서 그냥 두둑을 만들고 고랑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하든지 아니면 평탄한 곳에서 그냥 종자를 이렇게 파종을 하든지 이렇게 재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 compost를 퇴비를 이 토양 속에 투입하라, 집어넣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뭐가 다르냐 하는 얘기. 뭐가 다르냐? 이 compost는 우리가 밖에 나무를 쫙 보면 또 풀을 보면은 일정한 어떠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 볼륨을 갖고 있다. 어떤 면적을 갖고 있다. 입체적으로. 근데 얘가 토양 속에 들어가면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똑같이 나중에 보면 이건데 그냥 hydroponics 수경재배하는 성분 그대로 투입하면 되는데 왜 굳이 토양 속에 집어넣으라 라고 얘기를 할까요? 그게 이제 핵심이라는 거죠. 우리 재배에 있어서. 우리가 지금 재배학을 배우고 있는데 왜 토양 속에, soil 속에 이것을 투입하라라고 얘기를 할까요? 그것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이게 밀도입니다. Density. 무슨 얘기냐 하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토성에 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토성. 자, 크게 구분하면 어떤 토성이 있습니까? 세 가지로.
자양토,
자, 모래가 많은 사토. 그 다음에 작물 재배하기에 통상적으로 좋은 양. 그 다음에 모래 함량이 적은 식토죠. 요 세 가지로 나눈다. 근데 너무 좀 rough하다. 우리가 그래도 science를 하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자 해서 추가로 넣은 게 모래가 조금 사토하고 양토 사이를 사양, 양토하고 식토 사이를 식양토로 하자 해서 다섯 개로 classify 한 거다 하는 얘기죠.
사양, 식양.
그런데 말이에요. 얘들이 사토는 특성이 뭐였습니까? 입자가 크다는 얘기죠. 입자 자체가 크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비료를 줬다, 물을 주면 쭉 그냥 빠져 내려가 버린대. 일명 이게 이제 penetration, 투수라고 합니다. Penetration. 투수가 되어 버리니까 뿌리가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수분을 흡수를 못해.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드라이 되는 거죠. 주무신, 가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식토를 한번 볼까요? 식토. 그러니까 아주 밀가루라 생각합니다. 밀가루. 예를 들어서 밀가루 반죽을 해놨다. 그래 점토가 많으니까 여기에 물이 내려왔다. 비가 왔다. 이 물이 아래로 잘 빠질까요? 안 빠질까요? 안 빠집니다. 지하로 투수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럼 무슨 얘기냐? 여기에 작물의 뿌리를 이제 다른 칼라로 갑니다. 아이, 큰일 났다. 지금까지 했던 게 전부.